외국인들이 한국 식당을 방문하면 신기하게 느끼는 문화적 요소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대표적인 5가지입니다. 1. 의자 속 수납 공간. 한국의 고깃집에서는 의자 아래에 겉옷이나 가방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처음 보면 신기해하며 냄새가 배지 않도록 배려하는 시스템에 감탄합니다. 2. 테이블 속 수저 보관함. 한국 식당에서는 테이블에 수저와 젓가락이 내장된 경우가 많습니다. 외국에서는 직원이 직접 세팅해주는 것이 일반적이라 빠르게 수저를 꺼내 쓸 수 있는 시스템이 놀랍게 느껴집니다. 3. 무료 반찬 무한 리필. 한국에서는 음식을 주문하면 다양한 반찬이 무료로 제공되며 추가 요청도 가능합니다. 외국에서는 반찬을 따로 주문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한국의 반찬 문화가 신기하고 부럽다고 합니다. 4. 테이블 불판 시스템. 한국의 고깃집에서는 테이블에 불판이 내장되어 있어 직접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대부분 구운 고기를 제공하는 방식이라 눈앞에서 바로 조리하는 시스템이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5. 진동벨과 호출벨 시스템. 주문한 음식이 준비되면 진동벨이 울려 손님이 직접 가져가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또한 테이블에 호출벨이 있어 직원에게 빠르게 요청할 수 있어 외국인들에게 매우 편리하게 느껴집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한국 식당만의 독특한 특징으로 외국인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제공합니다.